아, 미쳤다. 와. 형님들 영상 보시기 전에 외수질 채비 설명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채비를 하시면 확실히 밑걸림 덜하고, 지금 이 빨간색 표시한 부분에 찌멈춘 고무 같은 거 하나 더 해주시면 줄꼬임이 덜합니다. 자, 그럼 영상 보시죠. 와, 너 뭐하냐?
뭐하냐 지금 다운 샷 할게요.
너 빨리 형 뜰채질하고 있는데 너 지금 다운 샷 하지 말고 형 걸로 저거 해. 빨리 잡아야지.
와, 와, 이거 더 커요.
미쳤다. 더 커?
진짜 더 커.
와.
와, 정말 미쳤다. 와, 말이 안 나와, 말이 지금.
메탈?
메탈. 바닥에서 먹고 또 또 먹고.
쇼크 나왔다. 한 번에 떠야 돼.
우와, 안 보여줘.
저기 있다. 와. 와. 미쳤어. 개커.
안 카져요.
앙카 아니야. 앙카 아니야, 지금.
아, 틀렸어요?
어.
틀 되죠, 형, 돌아가면서 이걸로 해야 돼. 딴 거 세팅하지 말고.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봐. 일로 내려와서 형 걸로 새우 이걸로 해봐.
빨리 해봐, 빨리, 빨리 내려봐.
새우웜으로 해봐. 어군 찾으면. 이거 한 사람이 뜰채 계속 대줘야 돼.
와, 씨. 미쳤다, 진짜. 와.
계속 나가더래?
와, 안 돼요, 안 돼.
<laughs> 좋아, 좋아.
와, 나
이걸로 내려.
방어 부지리보다 더 장난 아니에요, 형.
어군 좀 한번 보자. 야, 어떻게 이런 덩어리들이 이렇게 있냐.
이거를 끌까? 끌까?
오케이. 나이스. 뜰채질도 능력이요, 이게.
또, 민농어, 요번에 민농어.
와. 와, 씨. 야. 와. 와, 미쳤다. 야. 야, 빵 봐. 미쳤어, 이거. 야.
이런 게 나온다고?
와. 야, 손 조심해.
어.
와. 창훈아, 너 운전해.
앞으로
어군 찾아. 어? 이런 게 나온다고? 와. 와. 미쳤습니다, 진짜. 대박. <laughs> 야, 나이스! 우리, 야, 잘하고 있어. <laughs> 창훈아. 야, 구독자분들 보이십니까, 이거? 야, 그냥 이거는 한 90 정도에, 일단 아까 잡은 거 이거보다 빵이 더 좋아. 이게 길이가 더 좋은데.
아. 자, 일단 니네 이거 빨리 처리해야 되니까.
한번 더 내려.
내려, 내려. 지금 내려, 빨리. 야, 형 걸로 내려.
아니, 저기 대기하고 있을게, 이거.
어?
대기하고 있을게, 이거.
뭐를?
뜰채.
아니야, 아니야. 뜰채 형이 떠줄 테니까. 이거 그 피 빼야 돼. 얘 대가리 여기, 저기, 여기, 여기를 칼 등으로 때려.
네.
세게.
와, 야, 그 배 닦기 전에 한 번만 한 찍자, 그거.
어. 어군 없다. 아이, 나와, 너, 씨. 저리로 가. 내가.
쫄탱이는 안 돼요.
아이고야.
쭈빼기, 쭈빼기,
이렇게 내가 기절을 해.
쭈빼기.
그래야지 내가 칼을 댈 수가 있어. 와. 상훈아, 어구 찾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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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군 찾았다, 어군 찾았다, 찾았다. 네, 알겠습니다.
히트. 와, 나이스, 나이스.
야, 그 펼쳐봐. 이쪽으로, 형 쪽으로 좀만 더.
뜰채, 뜰채. 크지 않아, 크지 않아. 됐어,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됐어. 자, 오군 지금 폈어, 폈어. 히트. 나이스. 아, 씨. 오케이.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아, 건들기 마. 히트. 와. 나 미치겠다, 진짜. 내리면 도덕도덕.
근데 이번에는 너무 간봤어, 얘가.
됐어, 빨리, 빨리, 빨리.
해라, 봐봐.
대박. 와.
누구 거야, 이거?
아, 뭐야, 내 거네, 내 거.
형 거예요?
어, 감은 거야.
아, 감은 거예요, 그냥?
좋았어?
네?
좋았어?
처음이. 이런 사이즈를 뭐 만난 것도 처음이고, 잡아본 것도 처음이고, 인생 최대어지. 방어 부실이 안 갔으니까. 잠깐 떨린다.
히트. 이건 좀 사이즈 그나마 좀 된다. 나이스. 오케이.
제가 계속 해드릴까요?
아니야. 올라. 또. 또. 나이스. 좋았어. 자. 아. 너도 해, 빨리 그냥. 이제 형이 하나 살게. 형이 뜰채 떠달라고 하는 거. 농어 없어졌다. 야, 새우 좀 미리 꺼내놓자. 찾아가지고. 떨어지는 걸 따라가서 먹었어. 아, 새우 빠진. 히트. 아, 사이즈가 크지가 않아. 이 녀석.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빠졌어. 나이스, 나이스. <laughs> 미쳤다, 미쳤어. 아따가. 아씨. 아, 나 손 나갔다. 근데 메탈의 사이즈 큰 게 올라오네. 아, 건들기만. 히트. 와. 나이스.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야,
남자 한 방.
자, 꺼내주십시오. 아, 미쳤다.
으아!
와. 와, 진짜 미쳤다. 야, 이거 사이즈 한번 재봐야 되겠어.
사진 한번 찍어줘.
아.
나 핸드폰 있잖아.
야, 진짜.
오, 위에 있잖아.
어마어마합니다. 아야야야. 아, 나 시작하다 말았다.
아니야, 그냥. 아, 다시 위로 올려봐. 위로 올려봐. 아니, 눌러 카메라를. 1번 1, 2, 3, 4, 5, 6.
우와. 우와. 우와.
들어봐.
미쳤다. 와, 미쳤다. 나이스, 나이스. 좋다. 나, 진짜. 와. 우와. 아, 무거워. 와. 우와. 들 수가 없어.
운동해, 운동.
우와. 와, 세 마리에 21kg. <laughs> 자, 잡아온 농어 숙성지에다가 감싸가지고 한 하루 정도 숙성시킨 다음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농어 스테이크 완성됐습니다. 엄청 두툼하지 않습니까? 이제 저희가 다음 주 화요일이면 애우럭이가 태어납니다. 마지막 만찬을 먹고 힘내서 순산하라고 농어 스테이크를 오늘 저녁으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